너 더헌트 뭐야? 헌트. 이게 게임이 여러 개가 있네? 아스노. 아, 맵이 좁기 때문에 빨리 끝나. 그렇기 때문에 멀리 있는 그런 맵이 넓은 맵을 선택하면 안 돼. 네, 여기가 내 최애 맵이기 때문에. 자, 오케이. 오, shut the fucking. 어, 이 새끼 뭐야? 얘 장전해야 될 거, 될 거, 어! 권총이었어. 아, 지, 근데 얘 못한다. 오케이. 이거 내가 이겼어. 자, 수류탄 각폭 들어간다. 어, 왜 빗나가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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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, 뭐야. 왜 빗나가지, 이거? 아, 이번 판 무너지면 그냥 활에 소질 없다고 생각하고 접어야지. 아, 잘못 눌렀다. 아니지, 나 활 아주 잘 쏘지. 응? 개새끼야. 들어가. 들어가라고. 후후후. 음? 쟤 근데 초보인 것 같아. 삼십, 삼십오 레벨이야. 내가 질 수 없지. 이번엔 그쪽으로 안 가, 이 새끼야. 오케이. 백이십 들어간다. 오케이. 역시 난 재능 중이었어. 응. 역시 라이벌을 그냥 못하는 게 아니야. 개 잘하는 거였어. 이렇게 위에 있으면 초보들은 당황을 할 수밖에 없을 거야. 어호라, 이년이. 어허, 예측. 들어가세요. 자, 시간이 없어. 그냥 죽어, 이년아. 어, 빨리 나가, 그냥. 너 그 뭐야, 가망 없거든? 어, 나가, 그냥. 핸드폰 꺼, 그냥. 아, 잘못 던졌다, 우클릭. 이거 활 쓰다 보니까. 개새끼가 어디서 뒤를 밟아. 들어가!
어? 어디갔어? 딱. 오케이. 와, 큰일 날 뻔했네. 이 개새끼가. 한번 마사지 한번 해주고. 좀 들어가시라고요. 예. <laughs> 이제 던지네 막. 어, 들어가. <clears throat> 나한테 가면은 오케이. 그 미션, 아, 이거 두 개를 하면은 준다고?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아레나를 해야지, 이 개새끼야, 이거. 오케이. 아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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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레나. 아, 뭔 건설이야. 권총으로 그냥 다 쓸어버려야지, 씨발놈들. 자, 라운드 주면 안 돼, 라운드 주면 안 돼. 자, 근데 우리 팀 십일 레벨 뭐야? 저 팀 십 레벨? 오케이. 저기 어디 있는 거지? 자, 낙사가 있어, 여기 게임에? 어? 아니, 게임에 낙사가 있는 게 어딨어, 씨발, 말이 안 돼. 아, 막 혈압 올라. 백만 달러 받아야 된다고요. 예? 전 낙사, 낙사를 최대한 조심. 오케이. 오케이, 컴플리트. 아, 이게 누적이구나. 오케이. 어, 자, 컴플리트만 나, 나가도 되는데. 어, 그래도 일단 해줄게. 이 새끼도 이거 하고 있었네. 어, 이 개새끼가 이거. 오케이. 토큰. 토큰 빨리. 어! 사냥 토큰 게이드. 자, 이런 데서. 높고 열린 장소를 피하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어. 오케이. 와, 겁나 아프다. <laughs> 뭘. 어, 나이스. 오케이, 박수 좋구요. 오케이, 아, 이렇게 일, 오케이, 삼 라운드 누적이구나. 게이드. 꺼져, 꺼져. 꺼져, 이 개새끼들아. 나 헬기 탈 거야. 아, 끄지라고. 오케이, 게이드. 어. 나 조수석에 타버렸다. 씨발. 아, 야, 날개 갈린다, 날개 갈린다. 아, 씨발, 아! 아, 뭐야. 아. 헬기 개 같은 년. 다른 게임부터 하자고요? 안에 있으면 무조건 된다, 이거. 아, 씨발, 좆됐다. 진짜, 진짜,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야, 이 개새끼들아 꺼져. 이 새끼들 머리를 밟고 올라가 줄게 난. 아, 이러고 있다가 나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? 자, 더헌트 미션하고 계심. 예, 지금 그거 미션 해가지고 백만 달러 받을 생각하고 있어요. 지금. 받으면 지금 뭐 할지 지금 그것도 생각하고 있어요. 아이고, 알사지팀 탈출닌자님, 예, 어서오세요. 예, 자연재해요. 어차피 한 명인데 굳이 안 해. 이제 그거부터가 일단 마인드가 일단 뭐라고 해야 돼? 썩어 문드러진 마인드라는 거예요. 어차피 못 받을 거 그렇게 생각한, 아, 씨발! 아, 너 때문에. 응? 어차피 못 받을 게 아니죠. 근데 지금 반반님처럼 뭐 어차피 못 받을 거 그걸 왜 하냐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오히려 좀 더 확률이 높은 거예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응? 그리고 약간 또 그런 것도 있어. 좀 약간 엄청 예쁜 여자 있잖아요. 엄청 예쁜 여자는 오히려 고백을 덜 받아. 왜냐면은 그 사람한테 고백을 하려는 남자들이 아, 나는 안 되겠지? 아, 쟨 저렇게 예쁜데 나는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고백을 안 하거든. 근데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고백을 하려고 했던 사람보다 좀 덜 잘생긴, 좀 더 못생긴 사람이 고백을 했을 때 이제 그 사람이 좀 예쁜 여자를 사귀게 되는 거죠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예. 지금 중요한 거는 일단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해. 그리고 내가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지났으면 몰랐을까? 이거 오늘 시작한 거더만. 아닌가? 오늘 시작한 게 아닌가? 아무튼 이십사 일까지 많이 나왔으니까. <clears throat> 예쁜 여자는 바로 고백 박아야지. <laughs> 반반님, 님은 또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. 예? 예쁜 여자한테 바로 고백을 받아, 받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님 근처에 여자들이 바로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. 자, 기념 공연 좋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니까 일단은 안 된다고 생각하면은 되는 것도 안 돼. 음, 그리고 저는 이걸 꼭 백만, 백만 달러였나? 어, 백만 달러를 꼭 받아가지고, 예, 강남에 빌딩 사러 갈 거예요. 나 빌딩은 못, 못 사겠다. 강, 강남에 근데 강남 아파트도 못 사겠네. 한 강남은 그렇고, 어, 어디로 가야 돼? 그래도 한 서울 쪽만 아니면은 평화롭게 살 수 있어. 어, 큰 집도 가질 수 있고. <clears throat> 음, 되겠어요, 백만 달러? 어, 나중에 제가 백만 달러 다 쓸 때 테이터님 죄송해요. 어, 저 반반이에요. 어, 저 시청자 없을 때부터 봤었어요. 이런 말 하지 마세요, 그럼. 예. 그때 와가지고 제 막 바지가랑이 막 붙잡으면서 아, 백만 달러, 저 만 달러만, 저 천만 원만, 저 백만 원만, 십만 원만. 음. 저 지금 하는데 게임 추천 가능할까요? 게임 추천 되긴 하는데요. 지금 더헌트 이거 백만 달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백만, 그 뭐야, 더헌트 미션 안에서만 받도록 할게요, 제가. <clears throat> 어차피 하는 사람 님 말고도 많음 이렇게 하시는데, 예, 그건 맞는데, 음, 제가 개꿀이죠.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야, 그러게 아직. 아 근데 괜찮아. 저 사람들도 금방 지칠 거야. 저 사람들도 이제 반반님처럼 아 이거 어차피 계속 해봤자 시간만 버리는 것 같고 다른 사람이 더 이미 많이 할 것 같은데 아 그냥 안 해야겠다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. 피씨요? 오케이 오케이. 스물다섯 개나 있어? 개새끼가. 미션 몇 개 깼음? 지금 하나 깨가지고 토큰 두 개인가 있어요. 방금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은 토큰이 별로 없는데. 선착순 열 명만 준다고요? 이런 시벌. 아니 로블록스 같은 좀 대형 그런 거면은 좀 많이를 줘야, 많이 줘야지. 한 십만 명 정도 뽑아야지. 근데 이게 우리나라 서버에서만 그렇게 되는 건가? 이거 이용자가 좀 많을 텐데, 이거 몇억 명 이용자일 텐데 이거. 세계 각국의 잼민이 새끼들이 이미, 제가 아는 사람 어제 이미 열다섯 개? 아 괜찮아 괜찮아. 저는 오늘 이거 다 깰 거예요. 예. 그리고 님이 아는 사람은 열다섯 개를 깼다고 하는 그 안도감에 게임을 안 돌리거나 좀 천천히 돌리는 그거를 할 수가 있어. 토끼와 거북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. <clears throat> 이제 육이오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아시죠? 예, 방심했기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. 좀 방심 안 하고 계속 가면은 백만 달러 이거 내 거야 이거. 오늘 노방종? 어, 그건 아니고요. 일단 점심 안 먹었기 때문에 예, 점심 먹을 때쯤 끌 수도 있어. 더헌트 게임 중 아무거나 해주세요. 오케이 오케이. 자 그리고 그 뭐야, 혹시 제가 백만 달러를 이렇게 만약에 받게 됐다 그랬을 때 조금 그 뭐야 받고 싶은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그러면 후원을 해주세요. 지금 후원을 해주신다? 그럼 저 만약에 백만 달러 받죠? 두 배로 드릴게요. 아니 세 배로 드릴게요. 예, 어때요? 이토님 엠비티아이 N이시죠? 어떻게 알았지? 부모님 동의? 부모님 카드로 긁어. 부모, <laughs> 부모님한테 투자라고 말하세요. 투자. 예, 투자라고 말하고, 그 말하느라 잘못 봤네. 하늘 바라보고 숨어 있으라고? 계좌로 준다고? 오케이 오케이. 계좌번호 그럼 쓸 테니까 <laughs> 그렇죠. 어어! 씨발. 안돼 안돼. 엄마 카드 빨리 세비란 말이야 이거. 에, 두 배로 준다고. 그래 반반님은 좀 오래 보신 분이니까 세 배 정도까지는 해줄게요. 예, 해드릴게요.
네, 제가 한 세 배 정도까지 해드리고, 다른 분들 뭐 후원해주실 분들 지금, 지금 해주셔야 돼요. 왜냐면은 이제 나중에 갈수록 제가 백만 달러의 주인공이 될 확률이 높아질수록 이제 어, shut the fuck. 이건 좀 적어지기 때문에 지금, 지금 제 방송 시청자도 없을 때 지금 후원해 주셔야 돼요. 예. 지금 그러니까 아무도 안 주는데, 잠깐만요. 근데 지금 안 주는 것도 약간 이해는 가. 왜냐면은 내가 아직 별로 토큰을 못 얻었기 때문에 진짜 토큰 좀 많이 어... 어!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, 아, 그래, 지금은 내가 말을 안 할게. 근데 조금 내가 나중에 토큰 모으면은 따로 내가 그때 시간을 줄게. 후원할 시간. 예, 그때 이제 엄마 통장 그 비밀번호라도 해킹을 해가지고 나한테 후원을 해. 예, 부자가 되고 싶으면. 내가 최대로 줄 수 있는 금액이 잠깐만 십억, 십사억이니까 세금 뗀다고 해서 십억이면은 자, 일단 팔억은 내가 갖고 한 이억 정도는 줄 수 있을 거거든. 그러니까 이억 정도 알아서 배분할 테니까 지금 시청자가 없는 이때, 이때 빨리 나한테 후원하라고. 자, 일단 마지막이기 때문에 빨리 살아남고. 아까 뭐야, 피씨? 오케이, 피씨 들어간다. 자, 반반아, 지금 뭐 평소 같으면 내가 뭐 그냥 개의치 않은데 여기서 만약에 겐세이를 한다. 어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집 주소까지 알아낼 생각이 있으니까 겐세이 하지 말고 꺼져. <clears throat> 어, 뭐야, 언제 벽이 사라졌지 이거? 잠깐만. 오케이, 나이다. 자고요. 자, 토큰 게이드. 어? 좆될 뻔했네 이거. 다른 애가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? 이글을 읽을 수, 뭐야. 그래서 미션이 뭐예요? 미션 좀 알려주세요. 써. 맞다, 이걸 내가 안 했지. 아! 게이득. 자, 이거 그거잖아. 이인용 점프맵. 근데 이거 맞냐 애초에? 나? 아! 자, 자, 자. 아, 나 꼈어, 꼈어, 꼈어. 어. 나 꼈다. 아, 어. 야, 씨발, 나 꼈다고, 이렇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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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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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. 아, 다음, 다음 볼. 오케이. 오케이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어? 왜 안 되지, 이거? 뭐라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도 공 떨어지나? 어, 떨어져. 자, 내가 빨리 가서 올라갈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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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오케이, 체크포인트 게이드. 오케이, 저 뭐야, 저기 안으로 겨들어가야 돼. 오, 나이스. 날아간다. 오케이. 아, 참가상 뭐 이런 것도 있나? 탑 텐에 못 들어도 한 이십 등까지는 못 주던가 백 등까지는 못 주던가 이런 거 없나? 로벅스를 준다도. 어! 씨벌럼 이거 그거지. 아, 나이다. 아씨. 자, 옆으로 가는 미친 기술. 아, 교통사고 뭐야. 오케이. 잘 있어라 이 씨볼. 내 거다 이거. 잠깐만, 어디로 가야 되지? 오케이. 어? 음, 농담 한번 해봤고요. 예, 좋습니다. 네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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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탑, 스탑. 에이, 청구보상. 오케이, 게이득 좋구요. 벌써 여덟 개 최단 기록 게이득이고요. 좆같이도 만들어놨네 게임 진짜. 네, 그래서 이걸로 더 헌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기 <laughs> 다 했다. 어, 좆같은 거.
하지만 그 이후 테이토는 다른 게임도 하면서 토큰을 개같이 벌고 있었는데 메가 토큰이 아님 의미가 없는 거였고 결국 현타가 오게 된다.
<clears throat> 그럴 줄 알았다 하면서 포기해. 뭐 이, 지금 이제 말 한마디 하자마자 이렇게 나오시는데 <clears throat> 포기할까 그냥? 아, 현타가 시게 온다.